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카데믹 잉글리시 4주차 시간입니다. 페이지 56페이지 유닛 3 맨 하단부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Photography invited the world. 자, 세상을, 세계를 초대를 한답니다. 어디로요? To see, 보도록요. With new eyes. 새로운 눈을 가지고 보도록 이끌어낸답니다. 자, 이 짝대기 짝대기 기억나시죠? 가로. To see with new eyes는 to see photographically라는 즉 같은 것. 새로운 눈으로 시각으로 바라보는 거는 사진적으로 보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And all of arts benefited from this new point of view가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술, 모든 예술 분야가 혜택을 입는답니다. 자동사로서 혜택을 받다. 뭐로부터요? 이 새로운 관점으로부터요. Painters, sculptors, designers, weavers, and dancers all expanded their vision of beauty. 여기까지. 즉 화가, 조각가, 디자이너, 그 다음에 뭘 짜는 사람들, 그 다음에 춤추는 댄서조차 모두 그들의 미에 대한 어떤 비전, 관념 같은 것들을 확장시킨답니다. 뭐함으로써요? By embracing the photographer's love of reality. 즉 사진 작가들이 갖고 있는 그 리얼리티에 대한 사랑, 실제 현실에 대한 사랑을 포용함으로 인해서. 여러분, by 다음에 반드시 뭐가 돼야 됩니까? 동명사 형태가 와야 되겠죠. 자, 여기서 이제 제가 41번은 뭐냐면 여기 한 문장이고요. And 또 한 문장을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 by 다음에 ing 나오는 거 좀 기억해 두셔야 될 것 같아요. And when the photographer is creative with the basic elements in a photograph. 자, photographer, photograph 이렇게 되는 거죠. 즉 사진 작가들이 창조적이 된답니다. 뭐요? 이 기본적인 요소를 갖고요. 어디에서? 사진 속에다가요. 그래서 이러한 결과론적 이미지, 즉 사진 작가들이 이 기본적인 요소를 갖고 했던 그 결과론적인 그래서 resulting image입니다. Has great appeal, 더 큰 어떤 매력, 어필을 하게 된답니다. A surprising truth about a photography is that, 자, 이거 좀 중요, 오늘 제일 중요한 문법 같아요. Is that 비동사 다음에 that은 뭐예요? 여러분, 비동사는 주어, 동사, 주어의 보충어라 그랬었죠. 주어의 보충어이기 때문에 주어랑 같은 격이 되는 거죠. 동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음에 완벽한 문장이 나옵니다. 그래서 놀랄만한 이 truth가 놀랄만한 겁니다. 놀랄만한 진실이 있는데 그게 말한 뭐에 대한 놀랄만한 진실이냐면 사진 기술, 기법에 대한 놀랄만한 진실이라는 것은 is that each element is most effective.
각각의 요소들이 가장 효과적이랍니다. 언제요? Not when, but when입니다. 즉, when it captures perfection, 완벽함을 포착할 때라기보다는 오히려, rather, 오히려, when it reveals the imperfect, 즉 뭐예요? The imperfect, 그러니까 불완전함을 드러낼 때 오히려 더 효과가 있다라고 얘기한 겁니다. 나머지 문법은 이것도 중요하죠. 분사, 결과론적 이미지, 놀랄 만한, truth 자체가 놀랄 만한 거고 이미지는 결과로 나온 겁니다. 이 이미지가 나온 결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photographs are most eloquent when they impart a new way of seeing 했습니다. 자, eloquent란 단어가 뭡니까? Eloquent는 감정을 드러내는, 즉 감동적인. 사진이 가장 감동적이랍니다. 언제요? 이 사진들이, 이 they는 photographs를 얘기하죠. 뭔가 전할 때, 새로운 바라보는 새로운 방식을 이렇게 전할 때. What is more wonderful than the imperfect moment? 나왔습니다. 자, 뭘까요? What is more wonderful? 무엇이 가장 wonderful한 것입니까? What is more wonderful? 뭐보다요? 불완전한 순간보다 더 wonderful한 것이 뭡니까? 언제요? 어쨌거나 여기서 우리 결국은 뭡니까? 질문형이잖아요. 언제요? Simple scene turns sublime. 단순한 어떤 장면이 숭고한 장면으로 바뀔 때. 왜냐하면 언제요? Cat이 딱 들어옵니다. Enter the room. 룸으로 딱 들어오는데 그냥 단순한 건데 뭔가 이렇게 뭉클한 게 오는 거죠. 자, 그 다음 the mirror caught a reflection. 사진이 뭘 붙잡습니까? 사진에 반사됐던 이런 모습이 딱 잡힐 때. And the or a shaft of light came through the window. 즉 창문을 통해서 빛의 이렇게 있잖아요. 우리가 창틈을 통해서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이런 거. 햇살에 햇살이 들어올 때 도대체 무엇이 더 wonderful한, 이럴 때 뭐가 imperfection moment보다 뭐가 더 뭐라 그러죠? 아름다운 겁니까? 라고 질문합니다. 그랬더니 the real beauty, 진정한 아름다움이라는 것은 depends on how the image moves us. 이 move는 감동시키는 거죠. 방법이고요.
자, 진정한 아름다움은 어디에 달려 있냐면은 방법에 달려 있는데 그 이미지가 우리를 감동시킬 때랍니다. 자, 땡땡 구체적으로 감동시키는 지점을 얘기합니다. The photograph can make us care. 우리로 하여금 신경 쓰, 어? 하면서 눈을 집중하게 하죠. care. 그 다음 이해하고 understand, react, 반응하고 emote. 감정이 일어나고 and empathize. Empathize는 뭐예요? 감동하는 거죠. 공감하는 거죠. 뭐로요? With a wide world. 더 넓은 세상에. 뭐로 인해서? By humanizing and honoring the unknown. 미지의 세계, 우리가 알지 못한 세계에 이거 인간답게 만들어내는 거죠. 뭔가 다정하게 만들어내면서 뭔가 이렇게 마음 들게 만들어내고요. And honoring, 존경하게, 숭배하게 만들어내는 거죠. 와, 멋지다. 이렇게 느껴내는 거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what is more wonderful? 뭐가 더 숭고한 거냐? 즉, 뭐보다? Imperfect moment보다. 그러면 이거 말고 뭐예요? 아까 우리 감동을 시키는 거라는 거죠. 이거는 결국 어떻게 우리 이미지가 우리를 감동을 시키냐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depend on 다음에 명사절이 나오는데 그 명사절이 how the image moves us입니다. 그 다음에 make는 사역동사 원형이 딱딱딱딱 나오면서 마지막 and 나오고 나오죠. 원형, 주어, 동사, 목적어, 그 다음 뭡니까? 목적어 보충어인데 목적어 보충어가 원형으로 나와줘야 됩니다. 마찬가지 by는 전치사이고 전치사 다음에 항상 명사형이 나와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동사는 명사화 시키기 위해서는 동명사가 나올 수밖에 없죠. 자, 그 다음 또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photographs have created a new ethic of seeing. 사진이 결국 뭘 만들어냈냐면 새로운 바라봄에 대한 규범 같은 것들을 만들어냈다고 보시면 됩니다. They는 당연히 photographs. 자, they have greatly expanded our notion of what is beautiful. What is beautiful은 의문문이 아니에요. 자, 아름다운 것, 아름다운 것에 대한 우리의 관념을 확장, 엄청나게 확장시켜 왔습니다. 자, it is to photographs credit that. 자, it 나오고 that이 나왔습니다. 여기서는 뭐예요? it that 강조 구문으로 보시면 될 것 같죠? It has found beauty in the most humble places입니다. 가장 그냥 소박한 장소에서 아름다움을 발견하는 것은 다 뭐 때문인 거예요. 뭐뭐 덕분이다. credit은 공로다.
어디로 돌릴 수 있어요? 즉 사진 기법의 공로, 크레딧 때문인 거다. And 대시 나왔습니다. 그럼 and 세모치고 that 찾고 앞에 또 that 찾아봅시다. 마찬가지 공로인 거죠. It has ushered, 이끌어내는 거죠. In a new democracy of vision. 바라봄에 대한 민주주의. 이 뭔 말이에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만리장성을 위에서 볼 수 없어요. 드론을 띄워서 사진을 찍었기 때문에 부자들이 정말 뭐 무슨 비행기를 타고 볼 수 있었던 것들을 굉장히 비행기 타보지 못한 사람들도 거기에 있는 듯한 느낌을 들게끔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아마 이걸 것 같아요. New Democracy of Vision이라는 거. 그런 세상으로 안내합니다. People from all walks of life. All walks of life라는 것은 각양각상의 각양각계 각층의 사람들 를 얘기하겠죠. 거기에 사람들은 are able to feast their eyes. 잔치를 그들의 눈에 잔치를 베풀다라는 뜻이 뭐겠습니까? 눈요기를 하다. 어디에? On subjects, 그 물체에 대해서요. 자, 근데 이 뒤에서 꾸며줍니다. Remote and grand. 멀리 떨어져 있으면서 웅장한 거. 갑자기 생각나는 게 뭐 있을까요? 뭐 사막 한가운데라든가. 즉 아까 만리장성 같은 곳이라든가. 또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백두산 천지를 위에서 찍는다든가 이런 것들을 얘기하면 되겠죠. 자, photographs have given us visual proof that, proof that 오늘 두 번째 중요합니다. 아까 be동사 that도 사실은 뭡니까? Be동사 that도 사실은 거기서 나온 게 the truth is that 하면서 나왔어요. 근데 이거 is가 빠지면서 that이 바로 갖다 붙을 수 있어요. 결국 같은 의미입니다. 동격의 that의 같은 개념인 거죠. 그래서 visual proof를 주는데 시각적인 어떤 증거를 주는데 그 that이 이 visual proof에 대한 설명입니다. 이거 조금 되게 중요합니다. Proof that, the fact that. 앞에서는 뭐예요? The truth that이 나왔어요. 앞에 바로 앞장을 한번 펴보세요. 나중에. 아, 앞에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The truth is that입니다. 같은 내용이에요. 그리고 이제 주어 동사 나오는 거고 여기서는 the truth that blah blah 하고 is 하고 뭐 동사 나오고 다르게 나올 수 있겠죠. 어쨌거나 이 that이 같은 개념, 같은 느낌이라는 걸 좀 기억하셔야 됩니다. 동격이라는 거, 즉 주어의 보충어라는 거 되게 중요합니다. 자, 뭐 visual proof가 뭡니까? The world is grander than we imagined. 우리가 상상했던 거 이상의 것 더 크더라는 거죠. 자, 그리고 또 that도 봤죠. 또 there is beauty, 아름다움이 있더라는 거죠. Often overlooked, 우리가 종종 놓치는. In nearly everything, 거의 모든 것에서 놓치고 우리가 맨날 일상으로 보고 있는데 놓쳤던 것들을 볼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런 특징이 있다고 합니다. 자, 50번 조금 하나 차근차근. What is beautiful? 아름다운 것. 자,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뭐 많은 것 기억하셔야 됩니다. What은. 자, 그 다음 이게 credit이라는 단어가 칭찬.
공로, 덕분에 뜻이 됩니다. 그거 좀 공로, 예, 덕분 이런 뜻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it 빠지고 it is 동시에 빠지겠죠? 그 다음에 대시 빠지면서 강조 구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사형식이 나왔습니다. give. 이거는 have pp로 완료형이 더 들어갔고요. 목적어, 그 다음에 visual proof에서 뭐 누구누구에게 무엇을 주다, 수여동사. 아시겠죠? 사형식입니다. 자, 수여동사는 무엇을 주다, give 저번에. 보내주다, send, 가르쳐주다, teach. 그 다음에 또 저번 시간에 또 하나 배운 적이 있었던 단어도 있죠. 그것까지 다 기억해, buy, 사주다, 뭐 이런 것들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질문이 올라와서 다시 제가 또 설명해 드립니다. 자, 밑에 잠깐 보겠습니다. Adapted from Simple Beautiful Photographs. 이 큰 글을요, 우리가 지금 우리 교재로 들어오기 위해서는 다 들어올 수 없기 때문에 좀 압축해서 다른 말로 우리가 각색해서 들어옵니다. Adapted from 이래서 각색이 된 뜻이 됩니다. 자, 작품 할 때 반드시 by 다음에 사람 이름 들어갑니다. 노래 제목 나오고요. By 쓰고 작가 쓰면 됩니다. 노래 있으면 그 노래 쓴 뭐 작곡가 쓰면 되고요. 또는 또 뭐가 있나요? 셰익스피어 Romeo and Juliet이 있다 치면은 by 셰익스피어 이렇게 쓰면 되는 거죠. 그거 잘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Photographer and writer Annie Griffith has documented. 이건 기록하다 뜻이 있습니다. 뭘 기록했습니까? 사진으로 기록하겠죠. 사진가 작가니까 글로써. The lives of people in nearly, nearly는 약입니다. 150 countries around the world. She has received awards. 상을 받았답니다. 어디서 준 겁니까? National Press. Press는 뭐예요? 그 신문사를 프레스라 많이 합니다. Photographers Association 협회입니다. 협회. 사진사 협회. 그 다음 Associated Press는 여러분 AP 통신할 때 그게 AP가 Associated Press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 White House News Photographers Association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과제물 조금 설명하겠습니다. 과제를 자꾸 질문을 하셔서요. 제일 중요한 건 우리가 지금 저랑 제가 이렇게 연두색으로 이렇게 표현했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여러분 교재에다가 공부하면서 여러분들이 필기한 것들. 이게 더 중요합니다. 1번.
2번은요. 뭐냐면 제가 다루진 않아요. 그러니까 답을 알려달라는 우리 학생들도 있는데 여러분 다시 한번 보면 답이 보여요. 그러니까 도저히 봤는데도 모르겠다 그러면은 올려주세요. 올려주는데 제가 보기에는 단어는 여러분들이 조금 꼼꼼하게 공부하셔서 답을 찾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무한정한 단어에서 여러분들이 찾는 게 아니죠. 어떻게 되는 겁니까? 좀 한정적인 단어 안에서 몇 개 단어 안에서 찾기 때문에 쉽게 찾을 수 있는데 그래도 내가 여전히 모르겠다면 저한테 개인적으로 질문을 주시든가 아니면은 채팅창에 올려주시든가 우리 아니면 공유해야 되니까 또 어디에요? 그 제일 먼저 앞에 떠 있는 그 공지창과 함께 질의응답창도 있죠. 거기다 올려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올려주시면 제가 답을 하겠는데요. 제가 뭐 공개적으로 뭐 답을 뭐 원한다면 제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는 제 생각에는 앞에 이제 여러분 이제 선배하고 공부를 해봤던 경험이 있죠. 근데 별로 그렇게 답이 이렇게 쉽게 찾아가는 과정도 여러분들이 좀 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서, 왜냐면 제가 우리 textbook은 제가 다 해드리잖아요. 그래서 그건 여러분들이 좀 고민하면서 시간을 좀 할애하면서 좀 풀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또 이번에 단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재에 보면은 59쪽에 D입니다. 많진 않아요. 또 우리 교재 몇 페이지에 있습니까? 63쪽에 A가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듯이 문법이라든가 기타 여러 가지 그 우리 내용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설명해 드릴 수 있어요. 근데 결국 벽돌 같은, 우리가 건물을 쌓을 때 벽돌과 같은 하나하나 한 장 한 장의 그 벽돌은 여러분들이 직접 구하셔야 됩니다. 저는 여러분한테 건물 쌓는 법, 건물이 만들어지는 거를 가르쳐 주기 때문에 그 밑에 가장 기본적인 벽돌 만드는 법에 대해서 제가 조금 못 해드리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조금 그거를 차곡차곡 하면서 단어장을 만들어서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단어장을 공부했을 때 여러분이 나중에 취업을 하든 또는 상급 학교로 진학을 하든 아니면 공무원 시험을 보든 또는 사기업에 공기업에 또는 여러 가지 앞으로의 어떤 미래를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영어 공부는 필수이기 때문에 이 과정은 되게 되게 중요하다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조금 저한테 제출하는 숙제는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좀 꼼꼼하게 공부를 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저는 제가 이게 다 쉬운 단어라고 막 넘어갔지만 여러분 보기엔 또 어려운 단어들이 있을 거예요. 미리미리 공부하거나 아니면은 복습할 때 다시 쭉 정리하면서 계속해서 반복해서 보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강조하는 게 뭐냐면 저도 피드백이 옵니다. 학생들이 어려웠는데 다시 한 번 듣고 두 번 듣고 세 번 들으니까 아, 다 이해 갑니다 라고 학생들이 많이 그런 답글을 올려주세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만약에 한 번 듣고도 조금 이해가 안 갔다, 어려웠다, 그럼 다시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그렇기 때문에 제가 따로 제 다시 계속해서 반복 쉽게 들어올 수 있게끔 제가 따로 녹화해가지고 찍어 올려놨잖아요, 여러분. 그걸 잘 명심하시고 반복해서 열심히 들으면 영어 실력뿐만 아니라 학점까지 받아갈 수 있는 좋은 어떤 기회라 생각이 듭니다. 아시겠죠? 또 맨날 여러분 공부하라고 부담 드린 거 좀 그런데요. 그래도 열심히 따라와 주면은 정말 후회하지 않는 교과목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아시겠죠? 좀 쉬었다가 다음 시간 이어서 하겠습니다.